자, 출발.
오늘 이 게임 오늘 왕까지 켠 김에 아침이건 내건 시청자들 다 잘 때까지 만만치 도저히 안 되겠네요.
<laughs>
먼저 갑니다. 이 말 때까지. 오늘은 도저히 먼저 갑니다 하면서.
너무 힘들면 중간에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하면 되고.
아, 그럼 스트레칭 한번 해야 돼.
그렇지. 아, 오늘 기분 좋은가 보네, 만만이. 재밌게 해서.
아니, 리니지를 재밌게 해서 리니지를 재밌게 해서 오랜만에 좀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옛날 추억.
죽여, 죽여! 어우, 오.
뭐야, 왜 한 방에 죽어요? 아, 프리미엄 보창?
가방.
어?
창.
여기 맡길 수 있네?
그러니까? 이게 왜 여기 있지?
뭐지?
뭐지?
심? 여기 뭐야? 쉼터 만들 수도 있나? 어, 여기 문 형님
응, 응.
먹으세요, 형님. 아래 뭔가 좀 있는데?
어, 좋아. 오.
금속 부품 나이스 게이드? 여기도 있다. 여기도.
오케이.
아예 재난구호 물품.
어, 어, 좋아.
저거 뭐 하는 건지.
그래, 누가 먼저 자나 해봅시다. <laughs>
창고에 내가 이렇게 뭐야? 이렇게 많은 걸 맡겼나? 아, 인벤토리 아무것도 없네, 형님. 형님 있으세요?
어? 아, 맞다.
다 맡겨줬네. 아까 뺏겼네.
아, 그래서 찾으라고 하는 거구나.
어, 아까 뺏긴 거.
아.
다 한 번에 찾는 거 없나? 어?
나는 총하고 무기만 몇 개. 좀 센 걸로. 삼십칠.
한 번에 가져오는 거 없나?
한 번에 가져온 게 모르겠어. 아, 배낭 슬롯을 차지하지 않고 모든 아이템을 가져가십시오. 어, 된다.
나 북, 음, 음, 나 차 찾았어요.
되는데? 어. 잠, 잠깐만, 나 몇 개만 좀 처리하고.
갑시다.
뭐 필요 없으면 나중에 버리면 되지. 가자!
오늘 엔딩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And Jade and I are both infected, and Rais made us fight for Antizin.
뭐라고? 제이디 죽었잖아.
음, 제이드 죽었어요.
Doctor Camden, it's Crane. Do you copy?
Crane, good to hear you're still alive.
카피야, 커피야.
Did you find Jade?
카피.
Yeah, yeah, I found her. Listen, I also found Doctor Zere's tissue samples. I'll bring them to you, but, but first there's something else I
온다 형님. 일로 못 넘어오겠지?
그러겠지?
need to do.
안전지역인데.
Okay, Crane, but remember we don't have a lot of time.
얌생이.
I know, Doc, but I'm about to buy us time. I'll be in touch.
어, 피가 나네. 야, 무시하고 달리자.
아홉 시.
달려.
네이.
그렇죠, headshot.
저요? 아니요, 이거 이 게임 끝나고요. 다음 게임요. 글쎄요, 저, 어, 뭐야.
여기 타는 거 있다.
오케이.
오, 어우. 권총 데미지 세요. 생각보다.
에어리언 아이솔레이션 그거 할까 생각 중인데 일단 보고요. 일단 오늘은 이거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지티에이 해야 되니까 짧은 걸로 하나 해야죠, 중간에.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은 패드로 하면 진짜 재밌는데.
아, 패드로?
음.
아,
오우, 깜짝이야.
아, 오늘은 패드 주문하고 자야겠다. 아, 자꾸 까먹어.
어, 주문하고 자. 퀵으로 받아, 퀵으로.
얼마 하지도 않는데.
<laughs> 가자.
퀵으로?
어, 퀵으로 받아야지 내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글로 갈 수 있어요?
어, 갈 수 있어.
어. 오, 얘는 점점 대담해지네, 형님.
<laughs> 잠깐만, 잠깐만. 볼륨 좀만 줄.
형님, 안 되는데요?
어, 죽었어?
아니, 죽진 않았어요. 아니, 또 개구리다! 개구리! 어, 나이스!
왜 그래?
구골품 있다.
어딨어?
형님, 위아래.
너 있는데?
예, 이거, 나, 나이스. 잠깐만. 열 수 있네, 형. 이, 아, 열. 아, 나피 십 킬로그램, 형님. 나피.
아, 아, 잠깐. 아이고, 이런. Lockpick?
형.
나 lockpick. 잠깐만. 내가 열 개.
예.
나 lockpick 있어.
여보세요?
아, 이런.
여보세요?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Good.
뭐가?
어, 총알 없다. 아, 총알 없네. 오, 뭐야. 오, 왜? 나 왜 죽어?
어, 내가? 그치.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부활, 부활. Good.
들었어. 역시.
오케이. 가자.
음, 게임이 좀 잔인하죠? 예, 여자들이 보기에는. 이런 것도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요. 어머머머 하면서 막, 어, 야, 어, 어머머, 대가리 터지는 거 봐 하면서 그런 거 좋아하는 여자들 있어.
아.
또. 대부분 싫어하겠지만.
아.
예, 또끼도님 들어가세요. 다음 게임에 봐요.
얘 왜 안 맞아? 버그인가? 어우, 야. 자, 달리자. 야, 총알 없다. 우리 빨리 상점 가서 총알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 왔는데 앞에 일단.
응, 응.
아, 소리 봐.
야, 이거 뭐야?
아, 저 온 거지.
얘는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예.
제발, 제발, 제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
아, 안전가옥이 퀘스트 장소구나.
제발.
자.
마.
어, 왜?
아니야.
오.
죽을 뻔했어. 피 오야.
치료, 치료. 오케이, good.
치료했어. 아, 자꾸 혀 흔드는데 난 못 올라가. 짜증나게.
<laughs> 인생은 타이밍.
그러니까. 그럼 거기 니, 닌자 하나 간다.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아우. 얘 발로 밀어. 아하.
다 왔는데? 네?
어, 여기다, 여기다. 위층, 여기, 위.
이 층인데?
어? 옥상인가?
아, 아까 내가 저로 올라왔나?
옥상까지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오우.
뭐야? 아, 놀랬잖아.
밟아, 밟아, 밟아. 응, 죽었네.
뭔가 하나 오는데? 형 쪽으로 가는데? 헤드샷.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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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죽었어. <laughs> 어, 잔인해. 오.
일로 올라갈 일 없는데.
올라가는 길이, 이, 찾아보자, 여기서.
저 빨래줄로 가나? 주, 줄이 있는데, 형님?
빨랫줄? 저건 내려오는 거고.
예?
그치? 아, 아우, 깜짝이야. 뭐야. 밑으로 가. 위로 올라가는 길을 찾아보면, 보자. 아, 소리 봐. 아.
소리가
어. 아으. 야, 여기 어떻게 가냐?
뭔가 뒤에서 하나 오는데?
혹시 여기 안에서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잘 내려간다. 바이.
오우, 이게 뭐야. 오거다. 오.
아, 저 위에 어떻게 갈까?
오오오.
그것이 문제인데 저기를 가고 싶.
야, 진짜 이거 난감한데?
아주머니 저기 빨래 널고 있네. 잠깐만요. 네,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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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야. 아, 야, 여기 있네. 나 이, 지도 보고 나 있는 쪽으로 올라와봐.
예, 있어요?
어, 여기 가는 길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자, 여기? 어, 어, 아, 나 지금 만만인 줄 알았어. 씨, 좀비였네.
어디요, 형님? 형님, 이 아, 아래, 아래 있는 뭐, 뭐야?
나 봐봐.
뭐.
여기 나 보이지? 네 정, 정면 앞에.
형님 어디에요? 예, 예. 어디 가세요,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문 있어, 창문. 어, 아, 아, 너구나.
어디? 아, 창문이 하나 있네. 바로 앞이구나.
어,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예.
아, 어.
오케이. 빨리 들어가세요, 형님.
어. <laughs>
왜? 들어갔어?
어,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아, 됐다, 됐다.
네, 이 게임은 사람들이 채팅이 별로 안 해.
어우!
집중돼가지고.
어, 집중해서, 어.
호로록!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응.
아, 나 왜 못 가지?
잠깐만.
아, 굳이 글로 안 가서도 됐네.
왜, 왜, 왜?
에?
왜? 아이고.
굳이 글로 안 갔어도 됐어. 아, 떨어졌어요?
너, 어, 너 어딨어? 위에 있어? 위로, 위로 올라갈 수 있으면 가.
뽀로로 하고 있어요.
어디야? 없다. 어, 여기구나.
그렇지. 잘한다. 우리 성님들 잘한다. 빠꾸로 형님들. 아, 자꾸 맞아.
아우, 아! 죽었어.
죽었다고?
리스폰 할게.
왜?
어, 아니야, 너 높, 위에 있잖아.
에?
너 위에 있으니까.
아이, 알았어요. 형님. 다 오세요.
음. 아. 그러게 좀. <laughs> 아직 손이 덜 풀려서 그래요.
Crane, here's the amp.
어? 죽으니까 맨 위로 올라오는데?
진짜?
어. <laughs>
아니, 진짜 너무하네. 예. 어, 위에 뭐가 있네. 창고도 있고.
응, 응.
다 왔어? 위에 뭐 하나 있네. 창고. 창고도 있고 상점도 있고.
완전 개이득이지. 아, 지금 너 있는데 창고 다 있고?
예, 예.
글로 가야겠다.
일로 오실래요? 아니면 제가 올라갈까요? 한번 어, 왔네.
아니야, 왔어.
그래서 팔 거 있으면 팔고.
어, 어, 창고 어딨어, 창고.
창고는 밑에, 바로, 바로 밑에.
밑에, 밑에?
My prices are more than fair.
무기를 마체테 빼고. 어, 뭐야? 내가 이게 있었어?
뭐가, 뭐가? 좋은 거 있어?
아, 내가 이백짜리 무기가 있었단 말이야?
오.
이백사십? 이거 빼고 다 팔아야겠네.
야, 아이템 죽이는데, 이거?
소총도 하나 팔고. 어, 아, 아, 소총. 어, 오케이. 밀리터리 팔고. 좀 마체테 팔아. 다 팔어.
야, 마체테 왜 팔어? 이백사십삼짜리를.
아니에요, 마체테 난 낮아.
아, 아, 타이어 무기, 아, 이게 좋은 거구나.
아, 보석 상자가 오백 원이네, 하나에. 개이득이네.
그러게.
파우치 팔고, 커피, 담배 팔고.
식칼 팔고, 손도끼 팔고. 아무것도.
총도 하나만 있고, 무기 하나, 총 하나. 네?
음.
음, 나머지 싹 팔아버리고.
탄약 사고.
오케이. 나 메디킷 스무 개 있어.
오케이.
거즈 사시고,
알코올이 없어, 나는. 아.
하나 사시고, 인학, 설계도 인학성 액체 사야지, 다 사야지. 살 수 있는 거는. 총알 샀습니다.
응, 오케이.
어, 거지.
도살장 시카리 칠천육백 원이야. 와, 이름도 무섭다.
<laughs>
비싼 빠루. 샷건 파는데?
어, 샷건을 팔아?
화력이 천오백인데 형님?
샷건이?
천오백.
사. <coughs> 야, 근데 나는 샷건이 왜 안 파냐?
오지.
아, 있구나. 아, 샷건이구나.
샷건, 권.
사야지. <laughs> 나 샀어.
샀어요?
어.
장난 아니야. 뭐 이렇게 세?
샷건 탄약도 사고 총 들고 다녀야지.
백팔십사. 백팔십사. 거의 열 배예요.
그러네.
아홉 배 정도. 샷건 사볼까?
오,
샷건 사야겠다.
무조건 샷건을 사야지.
샷건 사야겠다. 한번 써봐야지.
자, 화염병도 만들어야 되는데.
My prices are more than fair.
다 샀습니다.
오, 좋아. 응, 가자.
샷건은 아마 좀비 headshot 맞으면 한 방일 것 같은데.
그러게.
수박 터질 것 같은데.
아니요, 연두는 지금 안 하는데요. 그냥 처음에 같이 했으니까 끝까지 이름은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이 형은 주말 아니면 시간이 없어요. 저, 아, 예. 여기 있구나.
So, what do I have to do?
You need to install it at the highest place possible. That way we'll have the best chance to break through.
일종의 예의죠, 예의.
오른쪽 밤이 어릴 때 라면 먹다가 엎어가지고 화상이 심해요.
Okay, so let me guess. I need to head out to that giant antenna tower at the edge of town?
The fastest way is through the sewers. Savvy will guide you over the radio. So contact him when you get to the other side. And Crane, when you install the amp, make sure to set the correct frequency on your radio. Pull this off, and the entire world will hear you.
Let's hope so. See you, Troy.
음, 나중에 보자, 트로이.
어쨌든 미션을 하나 주네요.
으흠. 자, 내려가서 하수 터널을 이용하여 라디오 타워에 도착하십시오.
오케이.
자, 저기 쓰레기 봉투가 있다. 쓰레기 더미! 그렇지.
음, 저기구나.
굿.
나이스.
아, 지도 보자. 지도가.
이거는 파쿠르, 야마카시 같은 거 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게임은. 뭐 샷건. 샷건 좋다. 딱 두 발이네. 쌍대네, 쌍대.
어우, 야, 한 방에, 한 방이네, 샷건.
한 방이네. 전문용어로 쌍대라고 하죠, 이 거 총을.
아,
제가 아버지를 따라서 사냥을 다녀봤기 때문에 압니다, 제가.
아, 사냥했었어?
네, 진짜 사냥.
와우.
꽁이랑 이런 것도 사슴 사냥을 했었죠, 어릴 때부터.
The tower speaking. Remember, if you cannot reach the tower in time, get your ass to the nearest safe house and wait until dawn.
아, 진짜? 빈민가로 바로 갈 수 있다고요?
Good luck.
빈민가로 바로 갈 수 있다고?
여기가 다 빈민가 아니에요?
너를 개구리!
<laughs> 개구리, 개구리. 조심, 조심. 오케이.
어. 뒤에 오고 있어요?
어, 일단 달려.
너무 많은데 몹들이? 뭐야, 한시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형님?
응, 응, 그러네.
뭔가 또 저기서 기어 올라오는데 뒤에서?
그냥 달려.
무시 무시 무시.
무시무시. 아, 처음 시작했던 마을.
졌어요? 무슨 졌어? 아, <laughs> 무슨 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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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딘지 모르니까 제가 밑으로 아, 떨어지면 피 달 것 같은데. 여기는 괜찮겠다. 아이고, 아, 여기도 아니네. 어, 샷건 진짜 좋다. 어우.
거의 아홉 배 가지고. 형 이제 밤인데 빨리 가야겠다.
어.
이번 미션하고 자, 자고 나와야 돼.
이거 여기 줄 있거든? 이거 타야 돼.
어디 졸려? 아, 제 갑시다.
바로 위에 있지, 너 있는데. 어허.
어디로 갔어?
근데 우리가 좀 지나온 것 같다.
오른쪽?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어, 뭐야, 여기 뭐 있다 형님. 오세요 형님. 뭐 있어 여기? 형광버섯.
어, 야, 개구리 있어, 개구리 조심해. 어우, 개구리, 개구리.
위에 있는데? 위에서 뭔가 날라오는데?
오케이. 형광버섯? 어, 있네, 있네, 있네.
있죠? 개구리 또 있다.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저 위에 뭐 또 뭐 있다. 형님 여기 위에 독, 독, 독성 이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필요한데.
아, 아 개구리 어디야 이거?
야, 너 그걸 잘 보냐, 어떻게 해? 어, 어딨어?
아, 나 독, 아, 나 저 도깨구리 저거 어디 있어 이거? 에? 아,
뒤에 있는데? 우리 뒤에 있는데?
아, 막 날, 피, 피, 피.
양쪽에 있네. 양쪽에 두 개 있네.
아, 죽어.
아, 어디서 죽었어?
아, 나 씨.
어디서 죽었어?
아, 나 저 도깨구리가 제일 짜증나. 보이지도 않아. 위에서도 오바이트 엄청 하네.
오케이. 두 개 있네. 야, 야, 무시하고 가자, 그냥. 여기 안 되겠다.
가자 빨리 그냥. 아이, 독성 이끼 뭐 하니. 독성 이끼로 나 끈다. 이건 떡밥 뿌린 다음에 우리 죽이네. 독, 독성 이끼가 저 뭐야 좋은 건 줄 알고.
그러니까. 못 먹게 하네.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안 먹어, 안 먹어.
어, 어. 아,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닌데? 밑인데? 왼쪽인데? 아, 이건 도로 위인가 보다.
This is I O. Time to lay low, people.
아, 뭐야 밑인데?
여긴데?
Find a quiet spot to make it through the night.
아, 여기 문 있네.
Stay safe,
여기.
문 있어요?
여기.
and we see you again tomorrow.
어디로 갔지요?
나 봐봐. 여기, 여기.
네.
어, 여기. 여기 문 있네.
가방부터.
뭐 밥솥인가? 거즈, 게이드.
자, 올라가는 게 있네 여기.
오케이요. 올라오는 게 있네요. 시멘트 위에다가 노가다하는 사람들이 시멘트 위에 올라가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
<laughs>
뭐야, 뭔가 막 떨어지는데. 커피? 저런 케이블?
여기 가, 여기도 가방 있네. 어, 야, 무슨 트로피가 있다?
어, 동상.
어.
저 팔아먹는 거예요, 형님.
아, 그래? 어우, good.
뒤인가 본데, 형님?
여기, 여기라고 돼 있는데?
음, 거기다. 오케이.
자, 하수구 들어가기. 좋아.
We need to make sure the signal's strong enough to get past the jam.
안테나.
음.
커리어 가방이라고요? 포트리스 가방이 뭐야?
자, 어, 오.
먹을 거 있는데, 형님?
거즈.
아니구나. 아니, 거즈. 직진. 오른쪽에 먹을 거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닌가요?
없구요.
형은 또 액박 패드로 하니까 난 키보드로 하는 게 좋은 게 Q 누르면은 먹을 게 나와.
음. 어, 나도 누르면 나, 먹을 게 나오는데, 아, 버릇이 안 돼 있으니까 이게 자꾸 써봐야지.
귀찮아서 안 누르는구나.
근데 안 쓰니까. 저긴가 보다.
부금, 부금 있잖아. 똥개 누나. 똥개 누나 귀가 안 좋으시네. 나랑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심각하다. 침대도 있네. 이번만 하고 자고 나면 되겠네.
침대 없어.
아, 이 침대 못 쓰는 침대네.
응응.
Fuck it. Is that a kid?
눈에, 눈에 물 들어갔네.
No way.
백육십 미터. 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형님?
어, 여기가 지금 가는 길을 찾는 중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문이 있는데.
네.
어우, 뭐야?
어, 뭐야? 어, 피 나는 거 봐.
뭐야? 아, 이거, 이거. Screamer, screamer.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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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뭐야? 염산이에요?
아니, screamer. 얘 소리 지르는 꼬마애.
어, 뭐야? 아, 소리 좀. 이 자식, 정말.
야, 애를 펴고 그래. 그만해.
죄송합니다.
<laughs>
이 자식 너 때문에 피가 지금 죽을 뻔했잖아.
아이템이나 먹고 하자, 여기서.
형 안에 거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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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didn't shut it up fast enough, shit.
샷건 뭐야?
야,
아, 샷건 여기 있네. 아,
어, 왜 샷건 있어? 아, 괜히 샀네.
예.
아, 샷건 천오백이야.
이거 몇이야? 이거는? 이건 몇 짜리야? 아, 똑같은 거네. 야, 진짜 살 필요 없다, 아이템을.
아이템을 살 필요가 없네.
어, 아. 괜찮아. 어차피 돈 남아 돌아.
그러니까.
여기 다 무시하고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나 팔아야지.
오케이.
가죠, 형님.
어, 야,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그냥 무시하고 달리자. 어우, 그냥?
빨리 가야겠는데?
무시하고 달리자. 야, 근데 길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
어, 오른쪽에, 우리!
야, 우리가 총 쏘니까 따라오나 봐, 계속.
이거를! 오늘 가시죠, 그냥.
어어. 나 지금 문 앞에서 막혀갖고,
예? 거의 게임이네.
문 앞에서 막혀서 못 나가, 지금.
아, 안 쏴.
좀비가 막고 있어, 문.
뒤로 쏴야겠어, 그냥.
길막하고 있어, 얘가. 아, 나 미치겠네. 아, 좀 길막 좀 하지 마.
뭐야, 얘 길 막고 있는데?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얘 버그인가? 안 되겠다. 됐어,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어? 어, 나, 나 죽겠다!
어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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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씨!
어. 얘 왜 안 죽어? 안 되겠어.
제발. 어, 안 되겠지?
오, 야.
아니, 도망해. 키 먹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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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토굴.
어.
킬 먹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일단 살아야 돼. 형부터 일단. 일단 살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애들. 애들 좀 잡아.
야, 얘 왜 안 죽어?
나 사 초 남았어. 삼 초 남았어. 다시 올게, 다시 올게. 내 생각에 여기 떨어질 것 같아. 내
안 되겠다, 이거. 아, 기관총.
생각에 여기 떨어질 것 같아.
죽었다, 죽었다. 아, 너 리스폰 했어?
죽었어? 예. 아, 샷건이 두 발이라서 이게.
오, 야, 와.
여기 어디지?
또 오지? 오, 또 오지? 오지, 오지?
아, 여기부터 시작하네.
어디, 어디서?
아까 침대에 있던데.
아, 그래? 다행이다. 근처네? 아, 나 화염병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아, 죽어요. 일어나지 말고.
야, 애들 계속 오는 거 보니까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야, 뭐 이렇게 막 안 좋아.
아, 여기 있다. 잠깐만 기다려봐. 야, 너, 나 좀 어, 어, 이거 아니네. 아, 이거 아니네. 어, 맞네, 맞네, 맞네. 야, 나 좀 엄호해줘. 여기서. 나 문 열게, 여기. 문 여는 거 있어. 지도 보고, 오, 제발, 제발, 나 뒤에 공격 오는데.
어, 총알도 몇 발 없는데 나 사십 발 있는데. 아이, 정말.
만만아, 이쪽으로 와. 나 있는 쪽으로.
죽으세요, 제발. 예? 형, 총소리가 계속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